삼 교시 때 프로젝트 수학으로 강아지 백과사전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견종은 보더콜리입니다. 보더콜리는 주로 양떼를 몰거나 목장에서 일을 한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 품종입니다. 보더콜리는 주인, 주인을 잘 따르며 순발력이 좋고 영리하며 사냥운까지 있어 좋은 견종입니다. 게다가 천이백이십이의 단어를 알아들을 수 있어 기네스북에 올랐다고 합니다. 두 번째 견종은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입니다. 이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는 배 쪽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치타를 보시면 비슷합니다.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는 칠십이 킬로미터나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견종은 티베탄 마스티프입니다. 티베탄 마스티프는 수사자의 갈기와 비슷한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이 개는 추운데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 개는 몸값이 약 구억 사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견종은 바이마라나라고 합니다. 바이마라나는 어렸을 때 맑은 푸른색 눈을 띠지만 어른이 되면 몸매도 날씬해지고 눈도 호박색으로 바뀐다고 해요. 이 아이는 이해력과 상황 판단력, 후각이 예민해 사냥이나 수사할 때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세인트 버나드입니다. 이 개는 구조견으로 유명한 견종입니다. 세인트 버나드는 초대형견으로 수명은 팔 년에서 십 년 정도고 이 견종 라고 이거 끊어지 도라고 합니다. 아니 잠만요. 팔 년에서 십 년 정도라고 합니다. 이 견종은 다른 개들보다 특히 더 후각이 뛰어나고 라고 합니다. 그 후각으로 눈에 파묻힌 사람들도 구해낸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견종은 벨지안 셰퍼드입니다. 이 견종은 능력이 다재다능입니다. 이 견종은 목양견으로서 가축몰이뿐만 아니라 사냥, 추적, 경비, 노약자 보조 등 여러 가지를 합니다. 이 견종은 대체로 사납습니다. 외모는 균형이 잘 잡혀있고 튼튼한 근육을 가진 친구입니다. 하지만 사회화를 거친 친구면 사람을 좋아하고 충성심이 강합니다. 일곱 번째 견종은 그레이트 피레니입니다. 느긋하게 걷는 모습과 함께 늘 무엇을 깊게 생각하는 듯한 표정의 깊은 빛. 그레이트 피레니는 빼주세요. 여덟 번째 견종은 사모예드입니다. 사모예드는 커다랗고 풍성한 털이 특징이고 덕분에 몸, 몸집이 많이 커 보입니다. 원산지나 개체에 따라 주둥이가 넓고 전체적으로 북극, 북극곰을 닮은 외모를 한 경우가 있는데 날렵한 주둥이에 얼굴이 작고 늑대나 여우를 닮은 녀석들도 있어 개체에 따라 전혀 다른 견종으로 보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열 번째 견종은 웰시코기입니다.
영국 왕실을 키우던 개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팔십 년대 말부터 애견 백과를 통해 간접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하였다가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유명해지기 시작해 지금은 대중적으로 상당한 인기를 자랑하는 종입니다. 열한 번째 견종은 보르조이입니다. 보르조이는 자기 자신이 귀족이라는 것을 알지만 군정 어릿광대 같은 면도 숨기고 있다고 합니다. 성격이 좋고 온화하며 침착하며 어떤 여흥거리가 자기 앞에 와도 흥미를 보인다고 합니다. 뛰는 것을 포함한 활동에 영해 가장 행복하다고 합니다. 순종할 때, 순종 훈련 때 유머감각으로 많이 맞이할 테지만 보르조이는 당신에게 비위를 맞춰 해달라는 것을 따라하려고 할 것입니다. 열두 번째는 아프간 하운드입니다. 아프간 하운드는 이런 외모와 원래 사냥견으로 쓰이던 용도 덕인지 체력과 스피드 등등 신체 조건을 우월하게 우월하, 우월하기에, 오, 오? 우월하기에 개 중의 왕이라는 타이틀도 있다. 그러나 그렇게 당당한 외모를 화장실 변기물을 먹는, 먹는 듯 등의 짓을 하기도 한다. 열세 번째는 골든 리트리버, 열네 번째는 래브라도 리트리버, 열다섯 번째는 스탠다드 푸들, 열여섯 번째는 시베리안 허스키, 마지막인 일, 열일곱 번째는 도베르만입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강아지가 먹, 음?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또 먹으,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강아지 기다려 앉아, 이루어 안돼 훈련 방법과 배변 훈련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견 추천 리드줄은, 리드줄은 강아지 산책시킬 때 리드하게 할 수 있는 줄입니다. 하네스는 하네, 하네스는 강아지의 몸을 차고 리드줄을 걸 수 있게 해주는 것을 하네스라고 합니다. 강아지가 만지면 좋아하는 부위는 목, 배, 등, 등, 옆구리, 목, 어깨, 엉덩이입니다. 강아지가 만지면 싫어하는 부위는 꼭 안아주기나 뽀뽀하기, 쉴 때 건드리기입니다. 초보자들이 강아지 마사지하는 법. 끝. 감사합니다.